제가 나이를 먹어서 그럴까요? 남의 집 잔치에 가면 자꾸 울컥울컥해요. <laughs> 아까 이계섭 시인 약력 소개를 하는데 박유정 시인하고 저하고 울었습니다. 왜 울었냐고 물어보시면 할 말은 없어요. 그냥 울었어요. 오늘 이 자리가 이계섭 시인 본인이나 가족분들 그리고 지인들에게 얼마나 귀하고 엄청난 자리인지에 대해서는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시절 인연이라는 말을 생각합니다. 만나야 될 인연은 언제든지 만나게 되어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계섭 시인님이 시를 만나고 저를 만나서 인생의 방향이 그쪽으로 바뀌셨습니다. 그렇게 바뀐 인생의 방향이 이계섭 선생님께 크게 기뻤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에서 천안까지 부족한 사람을 찾아서 한 번도 결석을 안 하고 쫓아다니시고 열심히 공부하셔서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시집을 상쇄하고 여러분과 즐겁게 만날 수 있는 것을 스스로 기뻐합니다. 사람이 두 사람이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누군가 한 사람이 옆에서 듣고 있는 제3자가 있다고 합니다. 그 제3자는 침묵입니다. 시에서의 침묵을 행간이라고 한다면 이계섭 시인님의 시에는 행간이 드문드문합니다. 그것은 비단 이계섭 시인만이 아니고 첫 시집을 내시는 분들의 시집에 거의 그렇습니다. 왜냐? 할 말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이만큼 기가 막히죠. 우리가 가진 스펙 중에 이제 제일 좋은 거는 나이예요. 이 나이 먹도록 얼마나 애를 썼습니까? 참고로 제가 아무도 묻지 않으시지만 이계섭 시인님보다 위에입니다. 그 반응 보려고. 근데 이 나이 먹도록 얼마나 애를 썼는데 그 이야기를 시에다 풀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렇지요? 그래서 이계섭 시인님은 이번 시집에서 풀고 싶은 만큼 풀어내신 기억과 추억과 회한을 다 떨구시고 이제부터는 서정시의 정통성을 회복하셔서 존재의 가치를 공부하는 또 다른 문학 세계를 열어가시기 바랍니다. 이 시집이 잘 팔려서 집에 2층도 올리시고 사모님 차도 한 대 사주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사족을 붙이자면 마음으로 몸으로 고생하신 사모님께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사모님 수고하셨습니다. 거듭 출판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르브르 이계섭. 카페 아르브르 창가에 푸른 잎 무성한 나무 한 그루 있다. 나무에게도 집이 필요했을 거라는 말도 있지만 나무에게 집이란 하늘이거나 구름이거나 세상을 흘러다니는 온갖 소리들이 아닐까. 조명 찬란하고 적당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는 카페란 인간이 만들어준 화려한 감옥일 뿐. 아무도 저 나무의 고향을 모르는, 다정히 이름 불러주는 사람 없는 낯선 곳에서 나무는 푸르게 서 있다. 아르브르 카페라고 말하면 나무는 저를 부르는 줄 알고 조금은 기쁘기도 했을까. 어느 새벽 전기톱 아래 토막토막 잘려진 그 나무. 사람의 이별을 흉내내듯 이파리 자꾸 흔들었는데 아르브르라고 발음하면 갓 구운 크림빵 냄새가 날 것 같은데. 나무가 골목길을 돌아 멀어지는 동안 나는 나무처럼 서 있었다.
천식을 달고 사는 종점이 있다. 봄날이 엎어진 흔적이라는 황노인의 기침이나 공회전 금지 현수막을 찢어발기는 종점의 병증은 더 나아질 것 같지도 않지만 오늘도 종점 다방에서는 쌍화차가 끓고 종점 순댓국집에서는 해종일 연탄불을 피워둔다.
애꾸는 네온이 지키고 선 종점 살롱에서는 간간이 싱싱한 육지거리가 튄다. 내장을 드러내고 클클거리는 버스들 곁에서 민망한 줄도 모르는 가로등 혼자 화난다. 종점은 꾸벅꾸벅 졸며 아침을 시작하고 꾸벅꾸벅 졸며 저녁을 갖는다. 간혹 돌부리를 걷어차 보는 것은 아직 튼튼한 다리를 확인하는 종점의 방식일 뿐이다.
화양연화 칠순을 맞이하며 이계섭. 아무 의미 없이 흐르기야 했으랴. 이카루스의 형벌처럼 태양을 향하여 사막을 횡단하는 아라비아 낙타처럼 눈보라를 헤치고 설원을 질주해야 했던 알래스카 순록처럼 아무것도 선택할 수 없던 촌부의 자식은 서러움을 먼저 배웠다. 그 서러움을 뭉치고 뭉쳐서 아라비아 사막의 모래바람도 알래스카 설원의 눈보라도 날려버렸다. 때로는 내게 맡겨진 멍에가 무거워 모든 걸 놓아버리고 싶은 갈림길에 주저앉아 눈물 훔쳤지만 다시 일어나 서러움과 울분이 나를 집어삼키는 굴곡도 넘어오고 사랑과 낭만에 잠 못 이루는 밤도 있었다.
이제 멀리까지 바라볼 수 있는 평평한 마음으로, 무겁지 않은 눈으로 목숨을 관조할 수 있는 화양연화. 오래 공들여온 내 인생의 계곡이 환하다.
선생님을 뵈었을 때 요즘 어떠세요? 라는 질문을 했는데 선생님께서 지금 이 순간이 제일 행복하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행복이 영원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계섭 시인의 시집 나는 나무처럼 서 있었다에 대한 해설 중 일부입니다. 그는 어떤 시인인가? 내가 아는 그는 식물성 시인이다. 시인의 품성과 그의 시가 같을 수는 없지만 대개의 경우 시인의 지향점을 짐작할 수 있다. 그는 시 혹은 일상에서 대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나가 아닌 그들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시인이다. 시인이 대상을 자리에서 보고 듣고 생각해보려는 시인이다. 그는 목소리가 크지 않고 낯선 것을 끌어들이지 않고 그저 자신이 아는 만큼 말하고 듣는다. 그의 시도 이러한 성품과 다르지 않아서 순한 들풀처럼 중심을 벗어난 자리에서 태어난다. 꽃이 핀 듯 아닌 듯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의 다정에 왈칵 눈물이 솟는다. 그의 시는 먼 곳에서 불러온 것들이 아니다. 그와 그의 평생을 이루는 것들, 작아서 더욱 소중한 것들의 그의 시적 주제이다. 잊지 않아야 할 것들이거나 잊을 수 없는 것들의 기록이 그의 시이다. 박미라 시인의 해설 중 일부를 낭독해드렸습니다.
그리운 바다 성산동 이생진. 살아서 고독했던 사람, 그 빈자리가 차갑다. 아무리 동백꽃이 불을 피워도 살아서 가난했던 사람 그 빈자리가 차갑다. 나는 떼어놓을 수 없는 고독과 함께 배에서 내리자마자 방파제에 앉아서 술을 마셨다. 해삼 한 토막에 소주 두 잔. 이 죽일 놈의 고독은 취하지 않고 나만 혼자 등대 밑에서 코를 골았다. 술에 취한 섬 눈을 베고 산다. 파도가 흔들어도 그대로 잔다. 저 섬에서 한 달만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뜬 눈으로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그리움이 없어질 때까지. 성산포에서는 바다를 그릇에 담을 수 없지만 뚫어진 구멍마다 바다가 생긴다. 성산포에서는 뚫어진 그 사람의 허구에도 천연스럽게 바다가 생긴다. 성산포에서는 사람은 절망을 만들고 바다는 절망을 삼킨다. 성산포에서는 사람이 절망을 노래하고 바다가 그 절망을 듣는다. 성산포에서는 한 사람도 죽는 일을 못 보겠다. 온종일 바다를 바라보던 그 자세만 아랫목에 놓고 성산포에서는 한 사람도 또 태어난 일을 못 보겠다. 있는 그대로 족한 존재, 모두 바다만을 바라보고 있는 고리. 바다는 마을 아이들의 손을 잡고 한낮을 정신없이 놀았다. 아이들이 손을 놓고 돌아간 뒤에 바다는 멍하니 마을을 보고 있었다. 마을에는 빨래가 마르고 빈집에는 하품이 잦았다. 일감나무엔 게으른 윤기가 흐르고 저기 여인과 함께 탄 버스엔 덜컹 덜컹 세월이 흘렀다. 살아서 가난했던 사람, 죽어서 실컷 먹으라고 보리밭에 묻었다. 살아서 술을 좋아했던 사람, 죽어서 바다에 취하라고 섬 꼭대기에 묻었다. 살아서 그리웠던 사람, 죽어서 찾아가라고 짚신도 짝 놔주었다.
365일 두고두고 보아도 송산포 하나 다 보지 못하는 눈. 70평생 두고두고 사랑해도 다 사랑하지 못하고 또 기다리는 사람.